열악한 인도는 조금만 눈을 돌리면 보입니다. 타고 다니는 차량의 타이어가 찢어져 있기도 하고 모기를 잡으면 피가 나오기도 합니다. 그 중에 건강만큼 소중한 것은 없기에 당뇨를 체크하는 기기를 구해서 건강점검을 해보기도 합니다. 처음 테스트할 때는 배터리가 없어서 내가 조달한 임시 배터리로 몇 번 사용했으며 사용법을 몰라서 엉뚱하게 해보다가 겨우 알아내서 제대로 결과를 받아보는 해프닝도 있었습니다. 꾸준한 테스트를 위해 지금은 아마존 INDIA를 통해 배터리와 피를 뽑는 침도 주문해 두었습니다. 또한 내 경우에는 개미로 인해 많이 피해를 보는 편입니다. 여기저기 물려서 가려움에 고생을 하기도 하며 자고 일어나면 배에 북두칠성처럼 물려있는 경우도 있었습니다. 그런 어려움을 함께 기숙사에서 생활하는 주재원분께 호소했더니 이 약을 소개해주면서 이게 개미한테 뿌리면 바로 죽고 근처에는 얼씬도 안 해요. 제일 좋아요. 라고 한 후 아직 인터넷 쇼핑이 안 되는 나를 위해 아마존 INDIA로 주문해주셔서 받았습니다. 덕분에 언박싱도 할 수 있게 됐습니다. 일단 뿌려보고 알게 된 사실은 향이 무척 강해서 숨쉬기가 곤란할 정도였습니다. 그리고 개미한테 뿌리면 바로 죽더라고요. 게다가 현재까지 이 주 정도 됐는데 아직 뿌린 근처에 개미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. 인도의 첸나이에는 한국분들이 많이 거주하고 있기 때문인지 한국 물품들을 취급하는 매장이 몇 군데 있습니다. 제일 유명한 곳은 서울 스토어인데 한국분이 아니라 인도 사람이 운영합니다. 이번에 우리가 방문한 매장은 세븐세븐 마트라는 가게입니다. 역시 먹는 것만큼 중요한 건 없기에 요즘은 열대과일을 늘 충분히 갖추고 인도인들이 위장에 좋다고 챙겨 먹는 커드 라이스를 흉내내듯이 curd라는 플레인 요구르트 같은 걸 구해서 밥에 비벼 먹어보기도 합니다.